안녕하세요. 오거아저씨입니다. 지하세계에서 암약하는 쥐인간 스케이븐은 워해머 프랜차이즈를 대표하는 종족 중 하나입니다. 그래, 그래로 대표되는 독특한 말투와 판타지 세계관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기기묘묘한 마공학 기술을 가진 것으로도 유명하죠. 이런 세계관에 맞지 않는 기술력은 스케이븐의 근원이자 동력원인 워프스톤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워프스톤은 다양한 마법이 응축되어 탄생한 realmstone 중 카오스의 불안정한 마력으로 가득 찬 결정입니다. 불길한 초록빛으로 빛나는 워프스톤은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고 강력한 힘을 제공하지만 엄청나게 불안정하며 주변의 현실 그 자체를 왜곡하고 변이시킵니다. 심지어 카오스의 악마들조차도 이 워프스톤이 사용자에게 해롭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쉽사리 사용하지 않으나 우리 위험을 모르는 스케이븐들은 예외입니다. 스케이븐에게 이러한 희생은 부수적 피해로 오히려 그 위험성을 살리는 방향으로 다양한 기술력을 발전시켰습니다. 사용자를 잿더미로 바꾸는 위험성은 가공되어 강력한 폭탄으로 다시 태어났으며 워프스톤을 동력으로 삼은 병기들은 엄청난 화력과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주변 생물들을 끔찍한 돌연변이로 뒤바꾸는 힘은 스케이븐들의 신체를 더 강하고 흉포한 방향으로 변이시켜 생체 병기를 제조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워프스톤의 독성은 무기에도 적극적으로 활용되었으며 이를 태운 연기는 적들을 중독시키는 독가스처럼 널리 사용되며 스케이븐의 적들을 쓰러뜨렸습니다. 대량의 워프스톤은 현실의 장막 자체를 좀먹어 스케이븐들이 공간과 차원의 비밀을 깨닫는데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즉 스케이븐의 문명은 워프스톤에서 태어나서 그 힘으로 돌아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하지만 워프스톤의 부작용은 스케이븐들에게 영구적인 흔적을 남겼습니다. 스케이븐들은 워프스톤처럼 불안정하며 오만하고 배신을 미덕으로 삼는 비겁한 족속들입니다. 그렇기에 스케이븐은 태어나서 짧은 생을 마감할 때까지 서로 치열하게 싸우고 경쟁자를 제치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 극도로 불안정한 사회는 클랜의 형태로 간신히 유지되는데 이 정점에는 스케이븐들의 신 뿔란쥐에게 선택받은 십삼 인회가 군림하고 있습니다. 뿔란쥐의 다양한 측면을 상징하는 십삼 인회는 더 많은 총애를 받기 위해 끝없는 암투를 벌이지만 서로가 대체하기 어려운 강점을 가지고 있어 불안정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십삼 인회의 구성원과 클랜들은 다양한 형태를 띠고 있지만 크게 여섯 개 정도의 유형으로 분류할 수도 있습니다. 마법적 재능을 타고난 회색 털과 뿔을 가진 뿔란쥐의 예언자들로 구성된 마스터 클랜. 엄청난 물량의 clanrat과 스케이븐 사이에서는 약간의 신뢰를 가진 스톰버민 경호대를 보유한 전쟁 군주들의 버미누스 클랜.
워프스톤 기계공학의 대가이자 미치광이 발명가들로 구성된 스크라이어 클랜, 상상하기도 끔찍한 살점 용접술의 선구자이자 생체 개조에 강박적인 집착을 가진 조련사들의 몰더 클랜, 모든 것을 황폐화시키고 자기 자신들에게도 치명적인 역병을 다루는 수도승들인 베스틸런스 클랜, 그림자 속에서 정보를 다루고 종종 칼을 뽑아 스케이븐의 적을 말살하는 암살자들의 신 클랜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에오지 이전 세계에서는 마스터 클랜의 그레이시어들이 스케이븐 사회를 지배하는 계층이었으나 권력 싸움에 골몰하여 태업하는 모습을 확인한 뿔란쥐는 직접 그들을 징벌했고 그 여파로 에오지에서는 조언자 계층으로 한층 물러나 있습니다. 특히 에오에서는 뿔란쥐의 활동이 활발해지며 십삼 인의 뒤에서 암약하는 버미로드들의 모임인 그림자 십삼 인회 또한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스케이븐들은 일생 동안 서로를 배신하고 자기들끼리 엄청난 갈등을 보이는데 빠른 신진대사의 여파로 스케이븐의 평균 수명이 삼십 년이 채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감안하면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생을 갈등 속에서 낭비하는 것이며 굳이 그럴 필요 없는 순간들에도 필요 이상의 잔혹함을 내보입니다. 이는 스케이븐이 가진 영혼의 특이성에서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필멸자들이 밝던 약하던 각자의 영혼을 가지고 있는 것과 다르게 스케이븐들은 하나의 거대한 영혼을 개별 개체들이 공유하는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각각은 그 영혼 속에서의 점유율을 두고 싸우고 있는 것이며 상급자들은 하급자들을 착취하여 그들이 가진 영혼의 힘을 훔칩니다. 영혼의 힘, 이꼬르 수명인 에오시 세계관에서 짧은 수명을 가졌다고 명시된 스케이븐들의 지도자들이 기묘하게도 긴 수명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렇게 설명됩니다. 하지만 스케이븐 지도자들의 꿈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뿔란쥐의 더 큰 총애를 받아 평범한 존재 그 이상의 것으로 승천하기를 희망합니다. 뿔란쥐의 추종자 사이에서 정점에 오른, 어쩌면 뿔란쥐 그 자체의 파편이라 할 수 있는 존재들이 바로 버미로드입니다. 뿔란쥐의 대항마들인 버미로드들은 스케이븐 지도자들의 후원자이며 데클랜의 시조격인 존재들입니다. 이들은 스케이븐이 가진 가장 강력한 기술인 나우홀의 비밀을 뿔란쥐로부터 스케이븐에게 전수한 존재들입니다. 현실의 장막을 갉아내어 각 realm 사이에 불안정한 차원문을 만들어내고 그 사이에 아공간을 개발할 수 있게 만들어준 나우홀 덕분에 스케이븐은 어디라도 공격할 수 있으며 쉽사리 그 근거지를 찾기 어렵습니다. 스케이븐을 근절하려는 노력은 무한한 두더지 잡기를 시도하는 것과 비슷하니까요. 이것으로 에이지 오브 지그마 스케이븐에 대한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에오지 팩션들과 스케이븐에 대한 이야기를 알고 싶으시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